작도가 뭘까요? 한자로는 지열작자입니다. 지열작. 그림도. 그림을 짓는다? 그러니 그림을 그린다가 되겠죠. 그림을 그리는 게 작도입니다. 수학에서는 뜻을 이렇게 정해놨습니다. 눈금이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사용하여 도형을 그리는 것. 이게 눈금이 없는 자입니다. 이 부분만 생각을 하죠. 눈금이 없는 자. 그리고 컴퍼스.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렇게 눈금이 없는 자와 컴퍼스를 이용해서 작도를 한 모양입니다. 눈금이 없는 자는 곧은 선을 긋는 데 이용되죠. 그리고 컴퍼스는 이렇게 해서 원을 동그라미를 그리거나 길이, 이 두 개로 길이를 잴 수가 있습니다. 길이를 재서 그 길이를 옮길 때 사용합니다. 이렇게 더 짧은 길이를 또 옮길 때는 이렇게 옮기면 되죠. 그럼 크기가 같은 각 작도하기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기 각 MON이 있습니다. 이 각을 이 옆으로 그대로 옮겨 볼까요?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를 이용해서 이 점을 A라고 하죠. 이 점은 B라고 하죠. 자, 각을 옮기려면 어떻게 하느냐? 먼저 컴퍼스로 꼭지점 O에서 호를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이 컴퍼스 그대로 같은 반지름 그대로를 유지하면서 컴퍼스의 끝점을 점 A에 옮겨서 똑같은 방향으로 호를 하나 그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각의 크기를 재야 합니다. 이 각의 크기는 어떻게 재느냐? 바로 이 점과 이 점을 컴퍼스의 바늘과 연필로 컴퍼스의 바늘과 연필을 갖다 대서 잽니다. 이렇게 바늘을 한쪽에 짚고 연필은 이제 저 점에 맞추면 되죠. 저 교점에 딱 맞게 재었습니다. 바로 지금 이 폭이 각의 크기를 정해줄 겁니다. 이 바늘을 그대로 가져가서 똑같은 위치에 내려놓고 컴퍼스를 돌려서 연필로 표시를 합니다. 탁. 바로 이 점이 이 점과 자, 이 점을 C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반직선 AC를 그으면 각 MON과 똑같은 각 CAB가 생깁니다. 반직선을 그어보죠. 아, 똑같은 각이 생겼죠. 의심스럽습니까? 각도기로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작도를 했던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런 각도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옮긴 각의 크기가 같은지 확인해 보죠. 자, 끝점을 이렇게 맞추고 0. 이 각의 크기는 거의 30도군요. 30도입니다. 30도. 여기는 30도. 자, 이 각의 크기는 어떨까요? 아, 여기도 딱 30도가 나왔습니다. 그대로 옮겨진 겁니다. 30도. 똑같습니다. 자, 방금 우리가 각도기로 확인한 것은 작도의 내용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금 적은 30도 이 각도를 화이트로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각도기도 치우죠. 자, 온전히 그리스인들의 방법으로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했습니다. 작도 순서를 다시 적어 넣어보면 이가 호를 그리는 게 1번, 1번이었고 두 번째 각의 크기를 측정하는 게 2번이었습니다.
각의 크기를 측정한 행위는 여기죠. 2번, 2번. 3번은 바로 이 반직선 AC를 그은 거죠. 3번 각의 변을 긋는 겁니다. 각의 변 긋기. 1번이 호 그리기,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1번 호를 하나씩 그리고, 2번 각의 크기를 측정하고, 3번 마지막으로 각의 변을 그으면 크기가 같은 각이 만들어집니다.